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대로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릴 건데, 현대로템 주주분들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현대로템이 나중에 주가가 엄청나게 잘 오를 거라는 제가 확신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세요. 이번에 주말 동안 중동 전쟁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밤잠을 설치면서 설레셔서 아마 이제 아, 오늘 상한가 치는 거 아니야? 이런 설레발 때문에 기대하셨던 분들 많을 건데, 지금 장중에 오후 한 시 반인데 상한가는커녕 사 퍼센트에 와있다. 이거는 현대로템의 특징을 좀 아셔야 됩니다. 현대로템은 방산주이지만 방산주의 매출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예요. 그래가지고 주가 상승을 지배적으로 받고 있는 기업은 아니다. 근데 이런 전쟁 덕분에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 있다. 그거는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당장 상한가도 못 치고 내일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중동 전쟁이 잘 되든 안 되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 현대로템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단타를 보고 현대로템 투자하신 분이 계시다면 단타는 현대로템에서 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단타 종목은 따로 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종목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방송 보고 단타 종목 따로 받아가시고요. 스윙으로 현대로템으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치트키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가까운 전쟁이 언제 있었나요? 가까운 전쟁이 발발을 한 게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십이 년도 이월 달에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하죠. 이때 주가가 얼마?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오백 원까지 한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그죠? 아, 뭐야, 전쟁하면 현대로템 안 오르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랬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만 팔천 원에서 얼마까지 올라가? 삼만 이천 원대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갑니다. 이런 수익을 얻으시려면 관점을 어떻게 받아야 되냐? 자, 이번에 중동전쟁 한다고 상한가를 못 친 현대로템은 뭐 예를 들어서 빅텍 같은 게 오늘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런 거는 기간을 따져봤을 때 현대로템보다 돈이 더 안 돼요. 현대로템은 기간적으로 따졌을 때 돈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자, 현대로템이 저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근본적인 원인에는 아까 방산 매출이 사십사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매출액이 삼조 사천억이 나는데 이 중에 이조가 방산이에요. 이조에 가까운 금액이 방산인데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전차에서 매출이 발생이 되죠. 순이익 내는 거 보세요. 우리가 이 전차를 수출을 하면은 순이익이 굉장히 많이 난다. 중동 전쟁 이번에 터진 걸로 리스크를 생각하고 있는 주변국들이 이런 전차, 폴란드처럼 수입에 대한 상담을 받으면은 현대로템 이거 계약을 또 따낼 것이다 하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피이알 계산법으로 증시를 판단할 때 기업이 저평가냐 고평가를 계산을 많이 하잖아요. 올해 천사백팔십이억의 순이익을 내던 회사가 두 배 이상 성장한 삼천사백억의 순이익을 낸다라면은 현대로템의 적정 주가는 얼마일까요? 힌트로 지금 시가총액이 삼 조예요. 계산을 도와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만 팔천 원일 때 여러분들이 샀어요, 안 샀어요? 이때 샀더라면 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 그죠? 지금 매수하면 또 이번에도 이런 식의 수익률을 스윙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플러스 알파가 있을 건데 가치 투자로서 얼마까지 갈 수 있냐 알려드릴 텐데 이런 스윙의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셔야 돼요. 오늘 같은 날 익절하는 게 아니고 오늘 같은 날부터 모아가야 되는 주식인 거죠. 아시겠죠? 저희 채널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모아가야 되는 주식들, 이런 가격들 기준으로 모아가시라고 하고 이런 수익률을 얻고 있습니다. 물론 손실 중인 종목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수익 전환시키는 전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이거 편에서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현대로템 이번에 추매 타점 고민되시는 분들, 추매 타점하고 신규 매수 가격 고민되신 분들, 지금보다 평단이 높아가지고 걱정되시는 분들 있죠. 제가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매수가하고 목표가 문자 리딩을 드리고 있거든요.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드리는 타점에 매매를 해 보실 분들은 제 연락처를 저장해 주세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예요. 제 연락처를 버스라고 저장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구독자라고 제가 저장을 한 다음에 제 폰에 저장되신 분들한테 추매랑 신규 타점 있죠. 거기 매수 타점들 문자 보내드리고 고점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매도 리딩을 보내드립니다. 현대로템 매매 어려우신 분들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세력버스가 생각하는 타점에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 목표가 계산을 하기 전에 저희 채널에서 드리고 있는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과 함께 돈을 벌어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피이알 계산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현대로템 목표가 계산을 할 건데, 현대로템의 피이알은 평균 배수가 몇 배 정도 되는 기업이냐면 이십 배 정도 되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순이익을 내면은 이거를 이십 년 정도 장사하면 현대로템을 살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십오 년도에 폴란드에 수출하는 케이투 전차랑 각국에 팔고 있는 지하철 그런 것들에 대한 매출액이 이 정도 잡히고 순이익이 삼천사백억 정도 잡히면 피이알 이십 배를 했을 때 갈 수 있는 시가총액은 육 점 팔 조예요. 지금 현대로템의 시가총액은 삼 조거든요. 지금보다 몇 배 정도 올라가야 돼요? 지금보다 백이십 퍼센트 상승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매수하면 여러분들 백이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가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입니다. 백이십 퍼센트 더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계산을 해보면 목표 주가 얼마로 보면 될까요? 약 육만 사천 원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들 현대로템 지금 사면 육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오를 수 있는데 매수 안하고 백이에요. 그죠? 이십오 년도까지 요 정도 수익률이 나오면 만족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만 하면 되겠지만, 제가 한 달에 백 퍼센트 수익도 드리고 있는 채널이에요. 만약에 좀 더 가벼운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고 싶다, 현대로템 투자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인데 나머지 칠십 퍼센트 현금을 요런 종목들로 좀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문자 한 통씩 남겨가지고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 여러분도 차트도 보시고 괜찮으면 매수를 해보세요. 저희 채널에서 하나 약속드리는 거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 리딩이 나가지 절대 매수 리딩이 안 나가요. 저희 채널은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때 사서 수익 보고 빠졌을 때 사서 수익 보는 채널이에요. 제가 현대로템 수익 크게 보게 해드릴게요.